자, C하고 E 마이너만 반복하겠습니다. C 8번, E 마이너 8번. 자, 따라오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E
하나, 둘, C.
마이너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가 뭐예요?
5, 4. C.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잠깐 쉬겠습니다.
요건가요?
<laughs> 5, 4.
E 마이너 5, 4?
예, E 마이너.
5, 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두 번째 손가락부터 하셔야 됩니다.
아, 5, 4.
두 번째 손가락이요.
손가락이 이렇게 돼요.
두 번째 손가락이요.
<laughs> 손가락이 이렇게 돼.
두 번째 손가락, 예.
기다려봐. 이렇게 봐. 나 너무 꺾였나?
다 똑같습니다. 예, 다시 하겠습니다.
어우, 웬일이야.
다시 하겠습니다. C E 마이너만 하겠습니다.
두 개 똑같아요.
똑같아요?
하나, 둘, C E 마이너요?
너무 숙이는 거나?
C E 마이너요? 하나, 둘, 2, 4, 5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2, 4, 5입니다. 하나, 둘, 셋. E 마이너 5, 4. 하나, 둘, 5, 4, 5, 4. C 2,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2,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예, 잠깐 쉬겠습니다. <laughs> 그새 또 잊어먹었습니다. C 2, 4, 5, E 마이너 5, 4. 자, 이제 FC를 할 건데요. F는 1, 2, 3, 5, 4. 1, 2, 3, 5, 4. C는 2, 4, 5. 예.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F, C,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2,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잠깐 쉬겠습니다. F 하는데 E 마이너 뭐 이상한 걸 잡으시고요. 예.
이렇게
1, 2, 1, 2, 3, 5, 4. 1, 2, 3, 5, 4.
1, 2, 아,
예, 5, 4인데 갑자기 이상한 코드를 잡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코드도 아니고 뭐 A 마이너도 아니고 이상한 코드를 잡아가지고 <laughs> 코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코드는 만드는 대로 다 만들어집니다.
1, 2, 3, 5, 4.
자, 아래만 내리는 게 아니고 집사님 아래만 내리는 게 아니고 아래 위로. 예, 예, 이거 보고입니다. 다시 FC 합니다. F 1, 2, 3, 5, 4, C 2, 4, 5, F 1, 2, 3, 5, 4, C 2, 4, 5. 요거만 8번씩이요.
아니, 손가락이 왜 이렇게 안 구부러져?
이게 F죠? 이게?
F 1, 2, 3, 5, 4.
1, 2, 3, 5, 4. 1, 2.
아니, 이게 뭐냐고, E 마이너.
E 마이너요.
이게 뭐냐고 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
<laughs> 이것이 먹는 개인가요? <laughs> 이것은 먹는 개. 자, F 하겠습니다. 1, 2, 3, 5, 4. F입니다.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2, 4, 5. 손을 크게 하세요. 집사님. 손을 크게. 예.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2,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F 1, 2, 3, 5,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잠깐 쉬겠습니다. 예.
오.
아이고, 손가락 아프시죠? 자, 집사님 이 주법이 멈추시면 안 돼요. 예, 이게 멈추고 있어요. 요건 되게 잘하시는데 이게 멈추고 있어요.
아니, 절단나게 생겼네, 손가락이.
이걸 찾다 보니까
예, 예.
<laughs> 이게 보세요.
아프죠? 이것도 아파.
그쵸?
저는 안 아파요.
어우, 대단하다. 이 기타 치는 분들 대단한 거야, 이거.
저는 안 아파요.
이미 보셨다리 나중에 뼛속까지.
아니 이거 오른손이라서. 왼손은 똑같아요.
여기서 생겼어.
<laughs>
아니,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비닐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비닐장갑.
골무 골무.
얇은
FC가, 근데 F가 잘 보세요.
이야.
F가 이게 F 1, 2, 3, 5, 4잖아요. 아니, 제 손을 보세요. 자, 제 손을 보세요. F잖아요.
네.
손을 떼면 힘들어져요. 왜 손을 떼세요? F에서 이게 C예요.
어,
이게 F고, 이게 C고, 이게 F예요. 근데 손을 떼려고 하니까 이게 힘들어지죠. 그럼 하다 보면 맞죠? 그것만 조금만 유심 있게 보시면 손을 떼면 힘들어져요. F에서 살짝, F에서 살짝, 예.
F 다음에 뭐였죠? C?
C, 예, 2, 4, 5, 2, 4,
C면은
2, 4, 5.
5,
E.
4, 5, 4, 5, 예. 새끼를 떼세요, 왜? 그게 C예요.
아, 새끼만 떼는 거, 새끼만.
예. 가운데가 하나 올리고, 맞죠? 예.
가운데 거를 올리고.
예.
새끼만 떼면 돼요.
1, 2, 1, 2, 3, 5, 4, 4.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다 떼면은 힘들어져요. 지금 F가 지금 뭔가 이상한 코드를 잡고 있거든요.
F가요?
예, 2, 1, 2, 3, 5, 4.
2, 3, 5, 4.
5, 4인데 아까 5, 3을 잡아요. 5, 4. 거기서 F에서 거기서 가운데 거 하나 올리고 손 떼지 마세요. 예, 떼지 말고 새끼 떼고 가운데 거 올리고. 예, 그게 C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런 식으로 해야지만 이게 빨리빨리 이게 됩니다. 다시 이제 FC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5, 4가 두 번째 줄에서 하나요?
네. 두 번째는 5, 4에서 무조건 E 마이너입니다. 자, 우선 FC만 합니다. 다시. FC가 어렵기 때문에. 자, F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FC, F를 잡았어요. 1, 2, 3, 5, 4. 1, 2, 3, 5, 4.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밝게 하세요. 하나, 둘, 셋. C. 하나, 둘, 셋, 넷. 오른팔에 멈추면 안 됩니다. F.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F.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C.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잠깐 쉬겠습니다. 예. 하도 막 손가락 보느라고 멘붕이 와가지고. 예. 그 기타가 코드 잡기 힘든 기타예요.
네?
그 기타 코드 잡기 힘든 기타예요.
이거요?
예. 자, 이제 G하고 G7 하겠습니다. G, G7도 제가 알려드려야 되나요? G, G7, G, 예, G, G7, 예, G,
이게 G,
G?
G7, G, G7, G, G7, G,
잠깐. 잠깐만요. 나 너무 멀어요.
G, 이게 G.
G7, G, G7, G, G7이 없다면 큰일 나는데.
좀 해주세요. 한번 옆에 옆에. 까먹었어요.
G, 새끼로 3번,
G. 아, 잠깐만. 잠깐.
세 번째 세.
1번 줄, 3번 줄, 1번 줄 3플랫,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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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줄 세 번째 플랫, 1번 줄 세 번째 플랫,
이거? G. 아, 잠깐만요. 세 번째.
어서 오세요.
예, G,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G.
1번 줄 첫 번째 플랫, G7, 이게 G7.
그다음에 G7은 아, 나 까먹었어.
첫 번째 G7은 요거
아니, 이게 상관없어요. 자, G, 예,
잠깐만요. G.
G.
G, 손가락 떼세요.
G.
손가락 떼세요.
아, 이거.
그리고 첫 번째를 잡으세요.
이렇게 요거 봐봐요, 요거.
이게 G7.
뚱뚱한데.
이게
예, 어서
예,
G7이죠.
오세요.
G, G7, G, G7, G,
여기.
이게 G?
G, 예, G, G7.
네. 그거 왔다 갔다 하면 좀 땡겨줘.
예, G7. 까먹으셔도 돼요.
G, G7,
예.
G.
G, G,
G.
G, G7.
G7.
G. G7.
다 까먹었지 이거.
까먹으셔도 돼요. 다시 하면 되는데 뭘 이렇게 뭐 자학을 하고. 여기 피크 잡으세요. 바닥에 있는 피크.
아, 피크 갖고 왔는데.
아시죠? G, G7 해보겠습니다. G하고 G7이요.
예.
그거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G7. G. G7. G. G7. 네. 집사님, 그 기타를 가야금으로 치시면 안 됩니다. 네, 가야금으로 치시면, 네, 가야금으로 치시면 안 됩니다.
안 보여가지고요. 너무 미끄러지고.
네. 허벅지에 끼우셔야 됩니다. 허벅지에.
여기에요?
허벅지에 끼우시게 그렇게 치시는 겁니다.
근데 안 보이네요.
네, 이거 가야금으로 치시면 이거 큰일 납니다. 자, 다시 이제 C, 자요, C하고 E 마이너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뭘 하나 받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이요.
이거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E 마이너?
네, 5, 4.
54.
5, 4, C 2, 4, 5. 자, 2, 4, 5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 마이너. C. 다시 하겠습니다. C 2, 4, 5. C 2, 4, 5, E 마이너 5, 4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너무 빠릅니다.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C. 하나, 둘. 팔 피하세요. 네. 하나, 둘, 셋. E 마이너. 5, 4, 셋, 넷. 하나, 둘. C 2, 4, 5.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5, 4. C 2, 4, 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잠깐 쉬겠습니다. 주법이 이제 바뀌는 사람도 있어요. C 2 마이너, C 2, 4, 5, E 마이너 5, 4. C 2, 4, 5, E 마이너 5, 4. 컨츄리 한 다음에 나중에 요게 이제 익숙해지면은 이제 16비트 고고를 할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더 헷갈려요. 근데 컨츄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16비트 고고도 몸에 금방 맞아요. 컨츄리가 어려운 주법이에요. 자, 이제는 컨츄리 하겠습니다. C하고 E 마이너인데, 자, 입으로 따라서요. 짠, 자, 짠, 짜, 자, 짠, 짠, 자, 짠, 짜, 자, 짠, 자, 짠, 짜, 자. 집사님 따라 하셔야 됩니다. 집사님 제일 필요한 집사님이 안 따라하시고 <laughs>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짠, 자, 짠, 짜, 자, 짠, 자, 짠, 짜, 자, 짠, 짠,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잠깐 쉬겠습니다. 자, 네, 잠깐 쉬겠습니다. 네, 지금 두 분이 꼭 따라 하셔야 됩니다. 거의 세 분인데, 예. 네, 입에 그 리듬이 배야 돼요. 입에 배면 몸에 배고 팔에 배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자, 이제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 C 두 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짠, C, 짠, E 마이너, 짠, C, 짠, E 마이너, 짠, C, 짠, E 마이너, 짠. 잠깐 쉬겠습니다. 사방에서 멘붕이 오셔가지고 <laughs> 잠깐 쉬어겠습니다.
여기 왔다 갔다 이거 신경 써야 돼.
네. 아니, 절대 혼자만 틀리는 게 아닙니다. 한 4분 정도가 틀리기 때문에. <laughs>
선생님 했어요.
자요, 잘 잡으세요. 짠, 짠, 짜자잔, 짠, 짜자잔, 짠, 짠, 짜자잔, 짠, 내리고 짜자잔, 짠, 짠, 내리고 짜자잔, 짠, 짠, 내리고 짜자잔. 네. 요거를 같이 하면 하는데 제가 멈추면 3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네, 자요.
한 번만 다시 해보세요.
짠, 짠, 짜자잔, 짠, 짠, 짜자잔, 짠, 짠, 짜자잔, 짠, 짠, 짜자잔.
이거는
네, 그 다음에 C하고 E 마이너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C에서 요거 보시면은 진짜 이거 봐보세요. 이거 봐보세요. C에서 E 마이너 이게 바로 돼야 돼요. C에서 E 마이너 이게 5, 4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C 5 4 C 5 4 C 5 4 C 5 4. 네, 3로 C 두 번, E 마이너 두 번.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C E 마이너 C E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짠, 짠, 짜자자, 짠, 짠, 짠. 잠깐만요. 주법이 지금 소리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맞춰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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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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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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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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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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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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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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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잠깐 쉬겠습니다. 예. 아직도 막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이고.
괜찮습니다. 이게 몸에 배는 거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확 와요. 근데 팔을 좀 크게 하셔야 돼요. 팔을 너무 짧게 하세요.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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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짜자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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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자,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자, 하나, 둘, 셋, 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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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주법이 좀 안 맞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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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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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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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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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네, C하고 E 마이너요. 자, C하고 E 마이너, C요. 하나, 둘, C 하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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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시죠? 주법이 뭔가 좀 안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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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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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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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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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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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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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C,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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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E 마이너. 짠. 네, 잠깐 쉬겠습니다. 네. 정신 없으시죠? <laughs> 원래 이게 같이 하면 정신 없어요. 아직도 입으로 안 하세요. 짠, 짠, 짜자자, 짠, 짠, 짠. 이거 안 되시는 분은 목조절이 이게 안 돼요. 짠, 짜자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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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짠, 짠, 짠.
C하고 E 마이너만요. 하나, 둘, 셋, 넷. C, E 마이너, C, E 마이너, C, E 마이너. 자, 기타 바꿀 때 손을 바꾸는 손을 꼭 보세요. 먼 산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다 알았을 때 먼 산 봐야 되지. 기타 코드를 모르는데 계속 먼 산 보고 이상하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예. 예. 가까운 산 보세요. 가까운 산. <laughs> 안 잡으셨습니다. C하고 E 마이너만 두 번 칠게요. C 2 4 5, C 2 4 5. 예. 하나, 둘, 셋, 넷. 자, E 마이너, C, E 마이너. 이제 잠깐 쉬었다가 FC 할 겁니다.